성경 말씀 안에는 복되고 형통하다라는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되다, 형통하다, 이 말씀은 같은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복, 형통이라는 말은 히브리어의 토브라는 단어에서 그 의미를 우리가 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일이 잘 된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일이 잘 된다. 회사에서나 가정에서나 여러분 사업장에서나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계획하는 일들 가운데서나 모든 일이 다 잘 된다는 것. 그리고 그 무엇이든지 크게 되고 번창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크게 되고 번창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즐겁게 되고 좋아지게 되는 것이라는 뜻이 그 속에 담겨 있습니다. 한평생 사는 우리 사람들의 생애에 우리의 개인도 복되고 형통해야 되고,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여러분의 가정도 복되고 형통해야 되며, 그리고 또 우리가 아, 살고 있는 이 땅 국가와 민족이 복되고 형통하게 되며, 이에 따라 모든 생업과 기업과 또 국가는 국가의 경제와 또 사회와 그 모든 문화와 그 모든 것들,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계획하는 일들, 가정의 삶의 지경들, 직장에서 또 여러분의 모든 상황에서 어려움 없이 잘 풀려나가고 또 유익함이 넘치게 되고 번창하게 되고, 무엇이 됐든지 하나님 앞에 합당한 그러한 일들이라면 그 일이 잘 되고 또 그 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즐겁게 되고 더 좋아지게 되고 아울러 여러분들에게 유익함이 넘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며, 수고한 것, 특별히 우리의 손으로 수고한 모든 것에 백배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 하나님의 수로 완전해지게 복을 누리는 것, 이것을 복되고 형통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이 이와 같이 복되고 형통한 삶을 살기를 그 누구보다도 원하고 계십니다. 특히 우리 가정, 이 모든 나의 삶 속에 우리의 가정은 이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불안, 불완전하다, 자녀 교육도 되지 않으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러한 어떤 준비한 복이 나에게 찾아오지 않으며 더디옵니다. 그러니까 가정이 무엇보다도 가정이 복되고 형통한 가정이 되기를 우리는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셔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본문에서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있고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일 절을 여러분들이 같이 읽습니다.
큰 소리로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일 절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복되고 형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길을 걷는 자가 복되고 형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라. 우리나라 이 고유의 명절은 전통 무속 신앙이 있습니다. 그 전통 신앙에 따라 가정 가정 믿지 않는 가정에서는 제사상을 차려놓고 조상을 숭배하고 어 뭐 조상을 위해서 어 그런 어떤 절을 하고 제사를 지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경배를 받고 우리의 숭배를 받고 우리에게 높임을, 신으로 높임을 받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누구에 관한 말씀이냐? 곧 하나님에 관한 말씀이고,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의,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하나님의 백성, 천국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 하나님의 이러한 역사들을 증거하는 성령에 관한 말씀이 바로 이 성경 말씀인 것을 분명히 알고 기억하고 믿으셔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온전히 믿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는 것입니다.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많은 민족들, 아프리카 또 남미, 아프리카에는 많은 무속신앙들이 있습니다. 아, 거기 여러분들이 또 우리 자녀들은 학업을 통해서, 우리 부모님들도 또 이런 많은 어, 지식들을 통해서 배우셨을 것입니다. 아, 간접적인 지식이죠. 아실 것입니다. 아시아권도 많은 신앙인, 뭐 종교와 신앙들이 있습니다. 세계 대표적인 신앙들이 있지만은, 그 종교들이 있지만은 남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각 문화와 문명 시대를 이루고 살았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고 거기에 따르는 신들을 섬겼고, 태양신이나 아니면 달이나 뭐 아니면 뭐 나무나 뭐 이런 것들을 막 영험하다 그래서 섬기고, 뿐만 아니라 거기에 따르는 숭배의식이 필요했습니다. 사람들을 결속하기 위해서. 그것이 그대로 어디에 사람들의 생활상에 잔재해 있었고, 그래서 많은 제사의식들이 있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 제사의식이 만연해 있는 나라입니다. 어, 어떤 조상에 대한 경외감이나 어? 어떤 그런 부분들은 그것은 뭐 좋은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지만은, 하나님이 제사상에 믿는 사람은 제사상에 절을 하지 말아라고 말씀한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단적 다른 신을 섬기는 숭배 사상으로 하나님은 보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방인들의 제사하는 것은 대저 귀신에게 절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즉 어둠의 영들에게 절하는 것이니 하나님의 사람들은 제사에다 절하지 말고, 만약에 어떤 불신앙의 가정에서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나는 믿는 사람으로서 묵도를 한다든지 거기에서 기도를 한다든지 자기의 신앙을 지켜서 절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자기의 하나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가르침에 따라 기리고 기도하며 기리고 그 가정을 위해서 또 가정 식구들을 위해서 현존에 살아있는 가정 식구들이 다 복음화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명절에 모였을 때에, 물론 모든 믿는 가정이 모든 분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추도 예배를 드리고 또 조상 먼저 믿고 돌아가신 부모님들에 대한 그런 어떤 믿음을 기리고 또 덕망을 기리는 것들, 아니 이런 것들은 좋은 것들이지만 그렇지 못하고 가정이 복음화가 되지 못해서 어떤 그런 부분이 있다면 나는 나의 믿음으로 거기에 절할 것이 아니라 자기의 신앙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같이 지키고 나는 오직 나와 내 집은 나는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라는 믿음을 가질 때 저와 여러분들이 복을 누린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라고, 명절 때가 되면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하셔서 가정 복음화의 그러한 어떠한 계기로 삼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는 많은 기도가 필요하고 많은 헌신이 필요하고 수고가 필요하고 넓은 마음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그리함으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온 가정 식구들이 복음화가 되었다면 더욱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경외하는 가정이 되도록 해야 될 것이며, 아직 복음화가 되지 못한 가정이 있다면 그 가정이 복음화가 되도록 힘쓰고 애써서 자녀손들을 다 믿음 안으로, 주님 품 안으로 그렇게 다 들어오게 하는 가정 복음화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에 풍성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이 될 때 그의 길을, 믿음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정은 분명히 복되고 형통한 가정이 된다라는 변함없는 그러한 사실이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경외라는 뜻은 그런 야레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는 무슨 뜻이냐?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뜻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위대한 권위를 높입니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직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을 섬깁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러한 가정이 내가 될 것이고 우리 가정이 될 것입니다. 섬긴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은 그냥 단순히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제상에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무릎을 꿇어 엎드리는 우리의 예배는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천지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오늘 이 시간까지 나의 생명을 연장하시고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내가 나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시고 입을 것을 공급하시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하시고 먹을 거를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셔서 광야에서 그들을 먹이시고 샘물이 나게 하셔서 샘물을 먹이시고 아침에 이슬을 내리셔서 그들이 목마르지 않게 하신 것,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의 삶을 지켜주시고 지금까지 나를 기르시고 나게 하시고 기르시고 자라게 하시고 그리고 나의 삶을 영위하게 하시고 지금까지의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하면서 아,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없이는 내가 살아갈 수가 없겠구나라는 생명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 것이고, 하나님의 높으신 천지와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이 높으신 권위를, 하나님의 이 역사하심의 권위를 우리가 인정하며 높이고 나아가야 할 것이고, 오직 나의 경배를 받으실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라는 섬김에 대한 유일하신 유일신 사상을 갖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믿는 이보다는 믿지 않은 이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은 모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오직 이 세상의 문화와 문명의 편리성만을 따라가고 있고 지식을 따라가고 있고, 그리고 최첨단의 과학 문명의 그 지식을 추구하고 그것을 숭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믿는 자 가운데서 그런 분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도 다른 곳을 바라보거나 다른 데서 다른 모습을 어, 다른 어떤 부분을 생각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직 말씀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의 슬로건에도 오직 이 종교개혁이 왜 일어나느냐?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생각해야 되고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 같이 한번 박수 한번 하면서 따라합니다. 오직 말씀으로 시작. 오직 말씀으로 그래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만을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복되고 형통한 삶을 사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해도 이 세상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형통이 없으면 아무리 노력해도 가시와 엉겅퀴가 있으니까 우리 복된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역사로 정말 복되고 형통한 가정, 자녀들, 여러분들, 부모님들 한 분 한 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거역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우상숭배를 합니다. 어? 믿는 분들 가운데서도 우상에게 마음이 뺏기는 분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지구의 많은 나라들의 역사를 보아도 우상숭배가 만연한 국가와 민족은 그들은 잘 살지 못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느 국가를 콕 집어서 말할 수 없죠. 아프리카 우상숭배가 얼마나 만연해 있는지. 남미, 거기는 잉카와 마야 문명의 원산지입니다. 잘 살지 못합니다. 아시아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계 오대양 육대주가 있잖아요. 육대주 국가의 나라들을 한번 여러분이 한 머릿속으로 잘 꼽아 생각해 보십시오. 잘 살고 은혜로 사는 나라는 십자가가 세워진 나라라고 복음을 받아들인 나라인 것을 믿으셔야 할 것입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은 십자가를 받아들였고 복음을 받아들였고 주의 길을 가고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지켜야 하는 성도가 되었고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었어요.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복을 내리시고 우리의 삶에 형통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직도 죄악의 길에서 방황할 뿐만 아니라 생각이나 언어와 행동에서 악함을 드러내고 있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이 자리에 함께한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요, 세상의 죄악을 여러분 동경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을 따라가 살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결정할 때는 물질의 유익함으로, 내 삶의 물질의 유익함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유익함으로 결정할 때 그에게 복되고 형통한 역사가 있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항상 믿음으로 생각하고 항상 믿음으로 마음을 채우며 항상 믿음으로 결단하여 그 믿음으로 내 발걸음을, 내 두 손과 발을 움직이는 그러한 자녀들이 될 때, 그러한 성도가 될 때 그가 복되고 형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에 대해서 노아의 시대의 홍수로 심판해서 노아의, 노아의 가정 식구 이외에는, 노아의 방주에 들어있는 생명체 이외에는 한 생명도 그들이 생명을 기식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의 불로 심판을 받았을 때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의 기도로 롯의 가정 이외에는 그 어느 누구도 그곳에서 나오지 못하고 불로 심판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시고 불로 심판하시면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이 땅에서 심판을 분명히 준비하고 있고 이 죄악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은 분명히 계획하고 계시고 그 심판의 때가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아주 극명한 증거라는 것을 믿으시고 신앙생활을 잘 하셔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영원한 심판의 마지막 때 심판을 이루기 전에도 하나님은 여러 방편으로 이 땅을 징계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정작 우리에게 무서운 것이 무엇입니까?
육체의 죽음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 광주도 지금 큰 어려움을 겪어서 전국이 다 떠들썩하고 전 세계가 떠들썩할 수 있는 이 선진국에서 그런 그 건물이 짓다가 무너지는 일이 벌어졌으니까요. 어? 그래서 제가 어, 교회에 무슨 행정 뭐 이런 물건들을 고치기 위해서 금호월드 거기 옆에 거기를 이제 가는데 그 어딘지도 잘 모르고 있다가 거기 옆에 지나가는데 이렇게 보니까 그냥 그 건물이 무너져서 얼마나 하루아침에 자기 가족을 잃은 분들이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냐 이 말씀이. 거기서 일하고 있다가 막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육신은 한 번은 다 죽게 되는데 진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영원한 죽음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한 번은 다 죽는 거예요. 어떻게 죽든지 전수를 다하고 죽든지 중간에 병으로 죽든지 아니면은 뭐 저렇게 원치 않는 사고로 정말 슬픔을 안기고 죽을지라도 한 번은 이 육체의 죽음에 이별이 있습니다. 연로하신 부모님도 구순이지나 팔순이지나 구순이지나 연세가 들어가시면 이제 돌아가실 날이 됩니다. 한 번은 이별이 있습니다. 그것 육체의 죽음은 참 이 땅에서는 다시 볼 수 없다라는 그러한 세상적 그러한 어떤 이별의 순간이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천국에서 다시 만난다라는 그러한 다시의 천국에서의 다시 어, 그 만나게 된다라는 그러한 또 소망이 또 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영원한 죽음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이별이 천국에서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것이 믿는 자들의 삶인데 이후에 죽음 이후에 일어날 일, 일어날 일들인데 믿음이 없이는 이 땅에서의 이별뿐만 아니라 저 천국에서 천국과 지옥 영원한 이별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 가정에 불신자가 없어야 할 것이고 다 가정 식구들이 천국에서 이 땅에서 믿는 자나 불신자나 신자나 이 땅에서는 다 육신의 이별을 이룰지라도 하나님 나라에서의 만남의 소망이 있으니까 우리가 장례식장에서 부모님들이 돌아가셔도 그렇게 슬퍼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곧 만나게 되니까. 그러나 정작 생각하셔야 되는 것은 영원한 육신의 이 몸을 벗어버리고 이 육신의 옷을 이 옷을 벗어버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우리와 그렇지 못하는 영혼들을 생각해 볼 때 영원한 이별이라는 걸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목숨 걸고 불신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남편을 위해 기도하고 아내를 위해 기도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가정 복음화를 위해서 함께 수고하며 정말 복되고 형통하다는 것은 이 땅에서의 복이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의 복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것을 생각하지 못하시고 신앙생활이 점점점 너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것이 아니라 오직 영혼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점점점 신앙인들이 이 마지막 시대에 여러 가지 환경으로 인해서 점점점 이 신앙생활이 점점 물러가는 것, 침륜에 빠진다는 건 앉아서 누워서 불어놓는다는 얘기입니다. 달려가는 분이 지금 막 열심히 믿음으로 달려가는 분이 점점점 약해져 가지고 주저앉게 되고 불어놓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될 것을, 이 시대가 그렇게 될 것을 보여주고 미리 말씀하신 예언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나 우리 복된교회 성도님들은 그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달려왔듯 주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가정복음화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일들을 위해서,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끝까지 달려나가는 우리 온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실로암, 실로암 망대가 무너졌을 때 열여덟 사람이 죽었음을 보셨습니다. 이 사람들은 죄가 남보다 더 있어서 망대에 치여 죽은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아니해서 죽었다라고 말씀. 죄인은 모든 사람 다 똑같다는 거예요. 그 회개가 무엇입니까? 회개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주님 앞에 나올 때 일주일에 한 번씩 주님 앞에 나옵니다. 날마다 회개가 있어야 하고, 매 순간 회개가 있어야 하고, 날마다 회개가 있어야 하고, 매주일 주님 앞에 나올 때 회개가 우리에게 자리 잡고 있어야 돼요. 왜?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죄의 생각과 죄의 일들에 물들어버리고 마음을 뺏겨버리는 일이 있기 때문에 회개하지 아니해서 망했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에 잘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주님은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분명 이른다고 말씀하셨고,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 시대에 살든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며 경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는 마음을 가질 때만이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미래의 소망을 주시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건지셔서 평안과 안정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른 곳을 바라보지 마시고 주님이 바라보게 하시는 곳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그곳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곳을 저쪽을 바라보자고 바라보는 곳을 바라보지 마시고 주님이 말씀하신 장대에 높이 달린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여기를 바라봐라. 하나님의 종 모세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종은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곳을 바라보는 자가 불뱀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고 거기서 건짐을 받아 여호와의 심판에서 건짐을 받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뉴스를 보아도 세상 사람 말하는 것을 보아도 복되고 형통한 말을 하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다 안 될 거라 그러고 다 망했다 그러고 어렵다 그러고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러지 된다라고 말하는 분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잠시 거기에 좀 귀를 기울이 귀가 그쪽으로 열렸을지라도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고 주님이 말하는 것처럼 주님이 말하시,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하고 주님이 말하게 하는 것을 말하고 우리가 바라보는 곳을 시선을 주님이 바라보게 하시는 곳으로, 주님이 우리가 말하는 것도 주님이 말하게 하시는 것으로 말하고 살아간다면 그분은 분명히 복되고 형통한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았습니다. 죽음이 다가왔을 때 그 아들, 사랑하는 아들 솔로몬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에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랬습니다. 지키라. 박수 한번 하면서 따라하십니다. 지키라. 시작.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아는 것이 한 백 퍼센트 중에 한 이십 퍼센트 중요하다면 지키는 것은 팔십 퍼센트가 중요한 것입니다. 홍해가 앞에 있을 때 바다를 가로 지팡이를 내밀어라. 내밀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 것은 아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 거, 아, 그렇습니다. 아멘 하는, 아는 거예요. 그것은 제가 보건대는 한 백 중에 스물, 이십 퍼센트 정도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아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든지. 요단강에 놓였을 때 법궤를 메고 들어가라 그래. 들어가라. 하나님의 말씀, 아, 법궤를 메고 들어가면은 강이, 요단강이 갈라지려나 벌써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한 백성들이. 하나 중요한 것은 그 법궤를 메고 들어가는 행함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결단해야 됩니다. 뭘 결단하냐? 오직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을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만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높으신 권위를 높이고 우리 하나님만을 섬기는 내가 되고 자녀들이 되고 가정이 되리라. 다윗이 솔로몬 아들에게 너는 정치를 이렇게 해야 되며, 너는 이렇게 어, 대신들을 이렇게 관리해야 되며, 백성들의 마음을 이렇게 사로잡아야 되며, 전쟁에 나가 싸울 때 어떻게 해야 되며, 주변국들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되며, 왕들하고 말할 때 뭘 말해야 되며, 이걸 가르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마지막 죽기 전에 마지막 유언으로 아들에게 한 이야기는 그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 한 번 더 박수하면서 지키라 한번 큰 소리로 외칩니다. 시작. 지키라는 겁니다. 주일을 지켜라. 기도 시간을 지켜라. 예배 시간을 지켜라.
하나님은 많고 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를 보고 계신다는 것을 수많은 백성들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 교회 안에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누구를 보시느냐? 아는 사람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사람을 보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랬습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지키기만 하면 하나님 말씀, 여호와의 율법, 모세의 말씀, 이 말씀, 여호와의 명령을 그 길로 행하고 지키기만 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그랬습니다. 박수 한번 하면서 형통하리라 시작! 그러니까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 길이고 우리가 복되고 형통한 가정, 복되고 형통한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에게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줄로 우리는 완전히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안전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면 실족함이 없게 됩니다. 내가 넘어졌을지라도 벌떡 일어나는 역사 하나님이 일으켜 세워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위기의 상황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그 위기가 변하여 상황이 역전되고 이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합력하여 무슨 일을 이루느냐? 위기의 상황이 찾아왔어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 선이라는 것은 주께 속한 일입니다. 악이라는 것은 사단 마귀에게 속한 일이지만 선이라는 것은 주께 속한 일입니다. 다 선한 일들로 다 이루어지고 선한 일들도 바뀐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한 달 내내 찬양을 했어요. 이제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네 마음을 눌러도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주님께서 말하고 말하라는 대로 말하는지 믿음의 말을 선포하는지 저들 어둠의 영들은 사단 마귀들은 네 입을 보고 있다. 기도를 멈추지 말으라고. 그러면 주께서 역사하사 이제 모든 상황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이제 상황이 역전되리라 라고 말씀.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는 잘 생각하셔야 될 것입니다. 우리 현실에 어려움이 있어도 지금까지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지켜주신 게 감사하고 감사할 일뿐이라는 것은 우리는 되새기고 또 소가 여물을 되새기듯이 감사가 속에서부터 나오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우리 속에서부터 나오셔야 되는 거지요. 응? 주님께 의지하여 우리가 살아간다면, 지키고 나아간다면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게 되는 역사가 있으니까, 파도가 넘실 때도 있을 때도 우리는 그 속에서 공포가 오는 것이 아니라 평안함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의 말씀을 잘 생각하셔서 우리가 그렇게 함으로 우리 복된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 가정이 다 복되고 형통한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